지금 선물 거래하시는 분들은 분명 이런 고민 하실 겁니다. 어떻게 하면 시드를 더 불릴 수 있을까? 이 고민은 사실 수수료로 연결 지으면 쉽습니다. 선물거래 수수료로 내는 돈만 아껴도 시드가 불어날 거거든요. 하나만 말씀드리겠습니다. 테더맥스 쓰세요. 여러분의 시드를 불려줄 램프의 요정 지니 같은 플랫폼이거든요. 테더맥스는 선물거래 수수료, 그 중에서도 USDT 수수료를 환불해줍니다. 그것만 환불해주면 제가 여기 쓰라고 안 합니다. 테더맥스가 받는 추천인 수익까지 돌려줍니다. 테더맥스에서 referral payback을 지원하는 거래소가 많습니다. 순서대로 바이비트, 비트겟, 빙엑스 등등 생각보다 많은 거래소들을 페이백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심지어 바이비트나 빙엑스처럼 셀퍼럴이 안 되는 거래소들도 페이백 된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그 이유는 여기에 보시면 이해하기 쉽습니다. 테더맥스는 우리를 합으로 referral을 만들어주는 업자가 아닙니다. 여기는 단지 추천인 활동으로 수익을 버는 인플루언서예요. 사실 셀퍼럴은 자기가 referral 코드를 만들어서 referral 수수료를 가져가는 게 셀퍼럴이라고 하죠. 근데 테더맥스는 남입니다. 테더맥스라는 추천인이 자기 고객들을 모으기 위해서 자기 수익을 우리한테 주는 거기 때문에 셀퍼럴 개념이 아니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인터넷 티비 바꿀 때 다른 데 쓰면 지원금 몰래 주는 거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테더맥스를 쓰면 어떤 이득을 얻을 수 있냐? 바로 수수료 할인의 환급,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을 수 있다는 거죠. 기존에 수수료 할인이 제공되었던 코드는 할인율 그대로 거기에 덤으로 referral이라는 달콤한 수수료까지 다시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많이 쓰는 바이비트로 한번 볼까요? 바이비트 수수료는 메이커 영 점 영일 퍼센트, taker 영 점 영육 퍼센트의 수수료를 부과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테더맥스 가입하면 일단 수수료 이십 퍼센트 할인받죠. 그러면 수수료가 메이커 영 점 영일 퍼센트, taker 영 점 영사팔 퍼센트로 바뀝니다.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죠. 테더맥스 referral 수수료를 우리가 구십 퍼센트 돌려받습니다. 그럼 우리가 실제로 내는 수수료는 얼마일까요? referral payback까지 고려해놓은 수수료는 바로 이겁니다. 이건 기존 대비 삼십팔 퍼센트의 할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존의 이십 퍼센트 할인 코드보다 두 배 정도 더 싸게 되는 거죠. 다른 거래소 한번 볼까요? 제가 쓰고 있는 멕스씨 한번 보시죠. 원래 멕스씨는 수수료 자체가 엄청나게 쌉니다. 지정가는 수수료가 없고 그마저 있는 시장가는 수수료가 영 점 영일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말도 안 되게 싸죠? 게다가 멕스씨는 애초에 수수료 할인 코드 자체가 없어요. 근데 테더맥스는 여기서도 referral 수수료를 구십 퍼센트 payback 해줍니다. 지정가는 영이니까 그대로 영이지만 시장가 수수료는 영 점 영영오오 퍼센트가 된다는 거죠. 테더맥스가 가진 멕스씨 커미션 오십 퍼센트에서 referral 수수료 구십 퍼센트 환불해주니까 결국에는 내가 내는 수수료에서 사십오 퍼센트나 할인이 들어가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보겠습니다. 지금 테더맥스에서 말도 안 되게 할인 중인 비트겟입니다. 비트겟은 멕스씨랑 반대로 수수료가 원래 비싼 거래소입니다. 지정가 영 점 영사 퍼센트, 시장가 영 점 영팔 퍼센트로 세 거래소 중에서는 제일 수수료가 비싸죠. 근데 또 여기서는 수수료를 그냥 후려친 것도 아니고 반의 반토막으로 만들어버립니다. 자, 일단 수수료 오십 퍼센트 할인 코드 들어갑니다. 그러면 수수료가 메이커 영 점 영이 퍼센트, taker 영 점 영사 퍼센트로 바뀌죠. 근데 여기서 또 referral 수수료를 돌려주는데요. 테더맥스가 받고 있는 비트겟 커미션은 오십오 퍼센트로 높은 편입니다. 근데 여기는 또 구십구 퍼센트를 돌려준다고 하는 거죠. 그럼 일단 referral payback만 오십사 점 오 퍼센트예요. 이걸 할인율로 바뀌면 어떻게 하냐? 여기 보세요. 기존 수수료 대비 칠십칠 퍼센트 할인된다고 합니다. 그럼 여기에서 여러분들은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아, 페이백 안 해주면 그냥 먹튀 사이트 아니야? 그래서 제가 오늘 제 페이백 기록 공개해드립니다. 제가 그 수수료 싸다는 멕스씨 쓰면서 수수료만 사천 넘게 받았습니다. 이게 테더맥스만 쓰면 referral 수수료가 유아이디에 쌓여요. 정확하게는 테더맥스가 받아야 될 수수료가 유아이디에 쌓입니다. 여기서 남은 payback이 내가 환급받을 수 있는 돈이에요. 누적 payback은 말 그대로 지금까지 내가 받아간 페이백 금액이고요. 여기서 남은 payback이 백 불만 넘으면 바로 테더맥스한테 돈 달라고 하시면 됩니다. 페이백 신청 누르고 나서 이쪽에서 거래소 지갑으로 수수료를 직접 이체해줍니다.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사고 없었고요. 시간 늦어본 적도 없습니다. 맨날 오후 다섯 시에 받고 있어요. 페이백 신청할 때는 여기서 유아이디 조회하시면 됩니다. 테더맥스가 쓰고 있는 referral code로 가입한 그 계정만 조회되니까 이거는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마지막으로 혜택 좋은 거래소들 정리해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지금 수수료 혜택이 제일 좋은 거래소는 비트겟 칠십칠 퍼센트 할인되고요. 그리고 제일 싼 거래소는 멕스씨로 수수료는 메이커 영, taker 영 점 영영오오 퍼센트입니다. 끝으로 수수료가 자동으로 환불되는 거래소도 있습니다. 빙엑스랑 후오비가 각각 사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씩 거래소로 자동 환불되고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 공유드립니다. 여러분이 선물 거래하면서 내는 수수료는 다 여러분 돈입니다. 매매로 이득이나 손해 둘 중에 하나를 볼지언정 내가 직접 내는 수수료는 받을 수 있다면 받는 게 맞다고 생각됩니다. 수수료만 아껴도 시드를 불릴 수 있죠. 매매 결과가 이익이든 손절이든 여기서 받는 수수료는 계속 불어나는 거니까 말이죠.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건승하시고 제가 알려드린 걸로 행미하시길 바랍니다. 덕후였습니다.